힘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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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할 사람. 야! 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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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야, 가.
왜?
초콜릿 먹기 싫어.
왜? 나 초콜릿 좋아하잖아.
아니, 야, 아니. 그냥?
음.
내 마음 이거.
아, 내 신발!
에잉, 미안해. 어, 이거. 야, 언제 카메라 켰어?
응?
카메라 언제 켰냐고!
아!
진짜 몰랐다. 어, 잠깐만.
야.
인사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초콜릿이고요.
저는 밀크 초콜릿이에요.
네, 오늘은 우리가 포스트잇 누가 더 빨리 떼나 그걸 해볼 건데요. 음, 포스트잇 빨리 떼는 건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손 안 쓰고 혀 안 쓰고 아무도 안 쓰고 그냥 얼굴으로 찡그리고 할 거. 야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
이만큼 가져올 거는 제가 왜 했어요?
일단 일로 와.
일 단계는 이십 개 붙이기.
아, 열 개가 더 낫죠.
열 개.
바로 얼굴에 붙여요.
다시 찍어야 되니?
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
안 돼. 넌 세 개로 해. 나는 이를 세 개로 그냥. 시, 예, 얼굴 근육으로만 하는 거야, 알겠지? 시작. 야, 하지 말라고. 이렇게 하는 거 없어.
아, 알았어.
자, 그럼 두 개. 시작. 안 돼. 이 혀도 안 된다고 했잖아. 아크, 아크, 아크.
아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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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크,
혀는 된다고 하자.
아, 혀가 왜 이러고 나.
야, 언, 야, 이, 이제 댄스로 한다.
네. 야, 뒤로 와.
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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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세요? 아! 야! 야!
야, 내가 했다! 내가 해냈다! 야, 나 다 했거든? 야, 이봐. <laughs> 오늘의 싸움은 내가 했다.
아! 하! 한 번 더 해요.
야, 안 돼. 야, 벌칙은 이것들 다 치워.
여기는 벌칙 사실 이거예요.
예?
코끼리코 다섯 번 하고 이거 이거 뽑는 거예요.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
아, 나 방충전 좀 해야.
코끼리코 되게 못하거든요.
네.
여기 있거든요. 다 보여드리도록 합니다.
저도 한번 코끼리 코 해볼래요. 저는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너를 한번 체험해 보는 거야. 그냥 해보기만 하는 거예요. 하고 그냥.
시, 시작.
몇, 몇 바퀴예요?
열다섯 바퀴. 시작.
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세, 네 바퀴, 다섯 바퀴, 여섯 바퀴, 일곱 바퀴, 여덟 바퀴, 아홉 바퀴, 열 바퀴, 열아홉 바퀴, 열두 바퀴, 열세 바퀴, 열네 바퀴, 열다섯.
오! 나, 야, 너 새우꺾기 걸렸어!
하면 안 돼.
나, 야, 너 새우꺾기 걸렸다고!
아,
너 새우꺾기라고!
오! 잠깐만 망했어!
야! 야! 카메라도 안 나오는 걸 왜 해?
여러분, 아, 무서워. 저 무섭습니다.
자, 빨리 새우꺾기 해.
아, 싫어요, 싫어. 아!
그럼 한 번만 내가 더 해서 내가 뽑는 거 네가 하는 거야?
아니야, 그냥 내가 할게. 봐봐.
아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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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!
야, 야, 너, 너도 이렇게 해봐.
응.
너, 내 다리를 힘껏 들어 올려. 올리고 싶을 때까지 양심적으로 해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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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야, 너가 너무 불편해 보여.
다시 해봐, 다시.
너 괜찮겠어, 진짜?
나 쌍남자 아니가! 해.
야, 카메라 좀 이쪽으로 하자.
창피해, 나. 어, 뱃살 붙어. 안 아파요, 아직까지. 아! 아! 아!
야, 꼬리가 했어.
아!
야, 야, 당 충전 하나 해.
졸려.
야, 당 충전해.
이제.
당 충전해.
어, 제가 오늘 초콜릿을 먹기로 했는데 다음 컨셉은 뭐가 될까요?
뿌이, 뿌이, 뿌이.
딱 봐도 아시죠? 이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
네.
안녕!
안녕.
귀여운 척 하지 마세요.
아니야.